오늘의 제목은 유방암 환자에게 고용량 비타민C 좋을까요? 라는 주제인데요. 다시 말해 비타민C와 유방암과의 연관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비타민C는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이고 이렇게 써 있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면역 시스템 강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콜라겐 생성에도 관여를 하고 있고요. 철을 흡수하는 데도 관여를 해서 빈혈을 예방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눈 건강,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고 심장 건강에도 중요해서 혈압을 떨어뜨리고 LDL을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를 갖고 있고 또 잘 알려져 있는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걸로 알려져 있죠. 이렇게 좋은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 그런 영양소이기 때문에 또 우리 몸에서는 만들어지지 않는 영양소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먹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타민C가 유방암 발생과 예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한 연구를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2020년도에 발표된 논문이고 69개의 관찰 연구에 대한 메타 분석을 한 그런 연구입니다. 그래서 발생과 관련된 연구가 54개, 유방암의 예후와 관련된 연구가 15개 정도 있었는데요. 90년대부터 2016년도까지 아주 긴 기간 동안에 많은 연구들에 관한 것들을 메타 분석한 그런 연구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비타민C를 가장 낮게 섭취한 군과 가장 많이 섭취한 군을 비교를 한 것이죠. 그래서 가장 낮은 섭취군에 비해서 가장 많이 섭취한 군이 유방암 발생이 얼마나 많았고 혹은 얼마나 적었고 또 유방암은 얼마나 잘 치료되느냐, 예후가 얼마나 좋았냐 이런 것들을 분석한 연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연구 결과인데요. 이제 비타민C가 유방암을 얼마나 예방하느냐, 유방암 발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에 관한 연구인데, 비타민C를 섭취한 경우에 실제로 비타민C를 섭취한 경우에 많이 섭취할수록 유방암의 위험이 14% 감소하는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과일 또는 채소로 천연식품으로 섭취한 사람들은 유방암의 위험이 10% 정도 감소를 했는데 보충제, 약으로 드신 분들은 불행히도 유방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비타민C가 분명히 많이 드시는 게 도움이 되지만 과일이나 채소로 드시는 것은 도움이 되고 하지만 보충제, 약으로 드시는 비타민은 효과가 없다. 유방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없다라는 그런 결론을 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방암 예방을 위해서는 비타민C를 드시는 것이 좋은데 단 먹는 식이, 과일이나 채소로 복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근데 또 연구를 보면 환자 대조군 연구에서는 0.7, 26%로 감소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었는데 코호트 연구에서는 효과가 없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환자 대조군 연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유방암에 걸린 사람과 유방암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한테 과거에 비타민C를 얼마나 먹었느냐라고 물어본 것이에요. 그래서 사실 잘못 기억하는 그런 거에 의한 삐뚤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코호트 연구보다는 어떤 의미가 좀 떨어진다는 거죠. 근데 코호트 연구에서는 감소한 효과가 없었기 때문에 실제로 어떤 의미를 따진다면은 코호트 연구가 더 좋다, 중요한 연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다면 실제로 우리가 리콜, 기억하는 기억력 삐뚤림에 의해서 이 연구가 삐뚤어졌을 수도 있다라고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 아시아와 미주를 비교했을 때 아시아에서는 상당히 많이 감소했다고 나왔던 반면에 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유의하지 않다고 또 발표가 돼서 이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좀 춥네요. 좀 에어컨을 조금만 꺼주시면 이쪽 것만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방암 발생에 대해서는 이렇게 의미가 있다라는 연구도 있고 의미가 없다라는 연구도 있는데, 그러면 과연 비타민 C가 유방암의 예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라는 연구가 있었습니다. 아까 발표된 그 에이징에 발표된 2020년도 연구에서 과연 비타민 C가 유방암 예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이렇게 연구가 있었는데, 보면 유방암 비타민 C를 가장 높게 섭취하는 군이 낮게 섭취하는 군에 비해서 유방암 특이 사망 위험이 분명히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었고요. 전체 사망 위험 또한 20% 정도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었고, 재발 위험 또한 20% 감소하는 걸로 되어 있었어요. 다 통계적으로 의미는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타민 C를 많이 복용하는 것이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서는 예후가 좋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연구의 제한점도 있는데, 연구 간의 이질성이 있습니다. 다른 인종들도 많이 포함되어 있고 정보 수집의 방법도 조금 달랐고 섭취의 방법이나 시기의 차이도 있어서 아주 균일한 연구, 아주 클리어한 그런 데이터는 아니라는 것이고요. 또 호르몬 수용체가 양성이냐 또 음성이냐에 따른 그런 분석을 시행하지 않았다는 부분도 연구의 제한점이 될 수가 있겠고, 또 비타민 C와 다른 비타민 사이의 상호작용에 따른 유방암과의 연관성이 또 연구되지 않았다라는 점에서 아주 미완성적인 완벽한 연구는 아닐 수 있다라고 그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나오는 Nurses Health Study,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한 약 18만 명의 여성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연구가 2020년도에 비타민 C에 관해서 이렇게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여기서는 비타민 C의 섭취량에 따라서 가장 낮은과 가장 높음을 5단계로 구분을 했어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에 따라서 보면 1군, 가장 낮은 군과 가장 높은 군을 비교를 해봤을 때 전체 유방암의 발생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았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고, 대표적인 코호트 연구죠. 그리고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암, 그리고 호르몬 수용체 음성인 암에 있어서 모두 다 효과가 없다라고 보고를 했어요. 그래서 비타민C 섭취와 유방암 발생에는 연관성이 없다라고, 예방 효과가 없다라고 작년에 발표를 했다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더불어서 식이 혹은 보충제 두 가지로 나눠서 식이로 했을 때, 그 다음에 보충제로 나눠서 또 분석을 해봤는데 여전히 둘 다 통계학적인 연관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들을 대상으로 한 Nurses Health Study를 보면 비타민 C는 유방암을 예방하는 그런 약이 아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타민 C가 유방암 예후에 미치는 영향은 또 어떤가라고 최근에 JCO라는 굉장히 미국 임상암학회지라는 굉장히 또 좋은 논문에 2020년도에 발표가 됐는데, SWOG이라는 연구단체에서 S0221이라는 임상시험을 했어요. 전향적인 관찰 연구를 1134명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 항암요법은 같은 종류의 항암요법을 받았고, 보충제를 섭취하는 조사가 연구 등록 당시 혹은 항암치료 종료 전 시행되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항암제를 치료하는 동안에 비타민C를 드시는 환자 혹은 안 먹는 환자, 이런 것들을 구분해서 전향적인 연구를 했다는 것이죠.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항암 치료 전 혹은 치료 중에 항산화 보충제인 비타민 A, C, E, 카로티노이드, CoQ10 이런 것들에 관한 것들이 실제로 예후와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에 대한 이런 연구를 했습니다. 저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항암 전과 치료 중 항산화 보충제를 먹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항암 전과 치료 중 모두 섭취한 환자군에서 재발과 사망 위험이 40% 증가했습니다.
끔찍하죠, 여러분? 우리가 유방암 치료 더 잘 되려고 먹는 그 비타민 C가 실제로 유방암 위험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여기 보면 항암, 항산화 보충제, 어떤 종류든 상관이 없지만 항산화 보충제 항암 전에 복용하지 않던 사람이 항암 중에 복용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둘 다 아예 안 먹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1로 보았을 때 항암 중에만 복용한 사람들 큰 차이가 없었고요. 항암 전에는 먹었으나 항암 후에는 안 먹는 사람들 큰 차이가 없었어요. 근데 항암 전에도 먹었는데 항암 후에도 먹었어. 근데 이 사람들은 의미 있게 재발의 위험도 증가하고 사망의 위험도 증가했다라는 보고를 하였습니다. 물론 그 의미가 굉장히 큰 의미는 아니고 경계성 의미라는 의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0%가 증가한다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비타민C, 여러분이 그렇게 좋아하는 비타민C가 실제로 수술 전에도, 유방암 수술 전에도 먹고 있었고 또 항암 치료를 하는 중간에도 드시었던 분들이 실제로 더 예후가 안 좋고 사망률이 증가했다라는 이런 놀라운 결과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가슴이 아픈 연구입니다. 그리고 의미 있는 연구이라는 것이고요. 또 항암 전과 치료 중에 비타민C 보충제를 먹지 않은 환자 대비 항암 전과 치료 중 모두 섭취한 군에 있어서 재발 위험 또 사망 위험이 역시 거의 40% 가까이 올라갔다. 그런 연구 결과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앞에 것은 어떤 종류의 항산화 보충제이고 뒤에 것은 비타민 C와 관련된 결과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거의 40% 가까이 올라가 있다는 것이고요. 하지만 이 연구에도 물론 제한점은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다는 것이죠. 여기 연구에서 비타민 A, C, E, 카로티노이드, 코엔자임 Q10 이런 것들 모두 다 봤을 때도 40%, 그리고 비타민 C만 봤을 때도 유방암으로 인한 재발이나 혹은 사망이 40% 가까이 증가했다는 연구도 분명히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부정할 수 있는 연구, 부정할 수 없는 연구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는 비타민 C가 타목시펜 효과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연구입니다. 이거는 세포 단계 연구고요. 코호트 연구나 혹은 전향적인 연구가 전혀 아니고 세포 단계의 연구인데, 비타민 C가 유방암 세포에 대한 타목시펜 치료를 방해하는지에 관한 연구를 하였습니다. MCF7 MCF7이라는 대표적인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세포주예요. 세포. 이 세포주는 암에서 추출한 세포주인데 계속 무한 성장을 하는 그런 세포주인데 여기에 이제 비타민 C를 처리를 했고 비타민 C를 처리한 MCF7 세포주에 타목시펜을 처리를 했을 때 당연히 타목시펜을 처리를 하면은 MCF7 셀이 당연히 죽게 되겠죠. 근데 비타민 C를 처리를 했을 때 과연 이게 더 얼마나 더 사느냐 아니면 더 많이 죽느냐 이런 연구를 했던 것인데요. 이게 2014년에 꽤 오래된 연구입니다. 꽤 오래된 연구이지만 이런 연구가 거의 없었고요. 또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는 없기 때문에 이 연구를 제가 자꾸 인용을 하게 되는데 대조군은 유방암 세포를 배양을 했습니다. 살아있는 암세포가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다 비타민 C를 투여하지 않은 그룹에 타목시펜을 처리한 그룹이 있을 거고 이게 일반적인 사람이겠죠. 비타민 C를 안 먹는 일반적인 사람에 해당되는 것이고 비타민 C를 50 micromole 플러스 타목시펜, 비타민 C를 500 micromole 고용량 비타민에다가 타목시펜을 처리한 그런 연구를 한 것이죠. 그렇게 봤더니 대조군이 초록색입니다. 아니죠. 대조군이 여기 있는 거고 생존과 사멸 이렇게 나눈 거죠. 사멸이 요 정도 됐고 생존이 요 정도 됐다. 이게 대조군인데 이제 괴사된 걸 포함해서 타목시펜만 쳤을 때는 치료했을 때는 생존이 별로 없고 사멸이 엄청 늘어나죠. 당연히 타목시펜은 유방암을 치료하는 약이니까 호르몬 수용체 양성인 MCF7 세포주에 타목시펜을 처리하면 당연히 사멸과 괴사가 늘어나는 게 파란색과 빨간색이 늘어나는 게 당연한 것이겠죠. 근데 비타민C 50 마이크로몰과 타목시펜을 했을 때는 이게 별로 차이가 없어요. 근데 고용량의 비타민C 500 마이크로몰을 처리를 하고 타목시펜을 줬더니 실제로 암세포가 생존한 게 대조군보다 타목시펜만 처리한 군보다 훨씬 늘어났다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clears throat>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처리한 세포주에서는 타목시펜의 효과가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유방암이 더 많이 살아있다라는 그런 뜻이죠. 유방암 세포주가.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토대로 해서 제가 가끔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드시는 것은 유방암 타목시펜을 드시는 여성에서의 타목시펜의 효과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라고 제가 주장하는 이유가 바로 이 연구 결과 때문입니다.
근데 물론 이걸 토대로 해서 비타민C가 사람에서도 반드시 고용량 비타민C가 나쁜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예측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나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라고 예측할 수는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밑져야 본전이라고 표현을 많이 쓰는데 사람들이 밑져야 본전은 아닐 수도 있고 실제로 고용량의 비타민C가 타목시펜의 영향을 주어서 효과를 떨어뜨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추측을 할 수가 있겠고, 다시 말해서 안전성이 아직은 확증되지 않은 그런 약물이다라는 것을 제가 주장하고 싶은 것이고요. 강조하고 싶은 것이고, 타목시펜을 고용량으로 함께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타목시펜과 함께 드시는 것은 아직까지 안전한 방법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는 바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비타민C와 유방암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한 것들을 제가 요약을 좀 해보면, 과일이나 채소로 섭취한 비타민C는 유방암 예방 효과가 있을 수 있으나 다른 또 연구에서는 유방암 발생의 연관성을 보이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비타민C가 100% 유방암을 예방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또 유방암 환자에서 비타민C가 예후에 미치는 영향은 연구에 따라서 어떤 것들은 예후가 좋아진다고 연구를 보이고도 또 있지만 또 어떤 연구에서는 오히려 비타민C가 유방암의 예후를 악화시킨다라고 보이고 있어서 결론을 내릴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또 항암 치료 중에 보충제 복용은 일반적으로 추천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유방암 세포 연구에서 비타민C는 타목시펜의 효과를 감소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타목시펜 복용 환자에서는 비타민C 보충제 섭취에 주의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제가 강조드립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만병통치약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비타민C가 실제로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특히 타목시펜을 복용하고 계시거나 혹은 항암 치료 중에 있으신 분들에게서는 저는 권장하고 싶지 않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다음은 저희 희망이님들도 정말 많이 복용하고 계시는 1000mg 이상의 고용량 비타민C, 메가비타민 치료를 하고 계신 분들의 연구를 보면 실제로 이 메가비타민도 많은 분들이 추종하고 계시고 또 저의 은사님이시기도 한 이왕재 교수님도 정말 메가비타민은 너무너무 좋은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고용량 비타민C에 대한 연구들을 보면 유방암 환자에서의 효과는 근거가 부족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에서 주 역할을 물론 하는 건 당연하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 맞지만 어떤 연구에서 보면 500mg 이상의 비타민C 복용이 오히려 산화 효과를 증가시킬 수 있다, 항산화 작용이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또 대장암 환자에 대한 연구에서 얼마 전에 나온 연구인데 1000mg의 비타민C 섭취가 예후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하루 200mg 이상 섭취할 때는 흡수율이 낮아지고 소변으로 배설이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고요. 정말 고용량을 섭취하시는 분들 중에 일부에서는 위장장애 혹은 설사, 신결석, 신장에 돌이 생기는 그런 결석 등도 보고가 돼 있어서 여러분들 너무 맹목적으로 메가비타민 C를 드시는 것은 저는 권장하고 싶지 않다. 그리고 많은 의사들이 그거를 권장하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들은 여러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가장 좋은 방법의 비타민C 섭취 방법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60에서 100ml 정도의 비타민C면 하루 섭취량으로 충분하다라는 것이고, 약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과일이나 채소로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비타민C 100mg 바로 아래 써 있죠. 오렌지 주스 한 잔 비타민C 하루 섭취량 충분합니다. 사과 1개, 키위 1.5개, 귤 2개, 딸기 5개, 파프리카 1개, 고추 6개 정도면 우리 몸의 하루 섭취량으로 충분한 양이고, 이 정도 드시는 거 어렵지 않죠. 굳이 우리가 <clears throat> 따로 돈을 내서 비타민C를 메가비타민으로 사서 드셔야 할 이유는 전혀 없다라는 거 제발 여러분들 저의 진심 어린 이 마음을 꼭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